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블록체인그라운드 지미입니다. 오늘은 오렌지필의 선두주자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최근에 스트래티지로 사명을 변경했는데요. 비트코인에 관심이 조금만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기업 혹은 이 아저씨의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회사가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지, 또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비트코인을 계속 사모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주세요. 스트래티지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무려 약 육십만 개 가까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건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의 약 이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물량입니다. 이 점 칠 퍼센트라고 해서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가격으로 환산하면 어느 정도일까요? 비트코인 시세에 따라 다르겠지만 백이십 케이 기준으로 약 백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가치입니다. 그야말로 비트코인 고래, 아니 흰 긴수염 고래급의 보유량인 거죠. 참고로 스트래티지는 원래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만들던 회사인데 이천이십 년부터 회사 돈과 빚까지 내가면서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특이한 전략을 택했습니다. 소프트웨어 본업으로는 큰 성장이나 수익을 못 내던 회사였는데 마이클 세일러 회장이 비트코인을 우리의 국고로 삼겠다고 선언하면서부터 회사 운명이 바뀐 겁니다. 그 이후로 현금이 생기면 비트코인 사고, 심지어 돈을 빌려서라도 비트코인을 사모으는 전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과감한 전략 덕분에 이제는 비트코인을 이렇게 많이 모아둔 겁니다. 현재 이 회사의 비트코인 평단가는 약 육만 육천 달러라고 합니다. 다행히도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이보다 높아지면서 장부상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스트래티지는 어디서 돈을 마련해서 이렇게 꾸준히 비트코인을 사들일 수 있었을까요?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본업, 현금 흐름 이용하기. 소프트웨어 팔아서 번 돈도 틈틈이 비트코인 살게요. 첫째로 규모는 크지 않지만 회사 본업에서 나오는 이익금을 비트코인 매수에 쓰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번 돈으로 또 비트코인을 산다는 건데, 사실 이 부분은 뒤에 설명드릴 전환사채나 주식 발행에 비하면 규모가 작긴 합니다. 그래도 회사로서는 우리는 벌어들이는 돈을 다 비트코인에 재투자한다 라는 신호를 시장에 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전환사채 발행하기. 회사채를 나중에 주식으로 바꿔줄게 라고 약속하고 돈 빌리기. 스트래티지는 지난 몇 년간 여러 차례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해 왔습니다. 전환사채라는 건 회사가 투자자들에게 우리한테 돈 빌려주면 나중에 그 빚을 우리 회사 주식으로 줄게 하는 채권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자를 조금밖에 못 받지만 대신 나중에 주가가 오르면 채권을 주식으로 바꿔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트래티지는 바로 이 점을 활용해서 매우 낮은 이자로 돈을 빌릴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회사가 발행한 전환사채들은 평균 이자율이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거의 공짜로 돈을 빌린 거나 마찬가지죠. 최근까지 여섯 번에 걸쳐 총 팔십이억 달러, 약 십일조 원을 이런 방식으로 조달했다고 하는데요. 투자자들은 스트래티지의 미래에 신뢰를 보내고 돈을 맡긴 겁니다. 보통 회사가 돈을 빌릴 때는 건물이나 자산을 담보로 맡기기도 하는데, 재미있는 점은 이 전환사채들은 담보가 전혀 없는 신용 기반이라는 거예요. 스트래티지가 빌린 전환사채들은 오로지 회사 신용만 믿고 빌린 부채입니다.
아이, 뭐 그런 거는 믿음으로 가는 거지.
완전 노담보, 풀 신뢰인 셈이죠. 결국 투자자들이 미래에 주가가 오를 거야 하고 믿어준 덕분에 회사는 비트코인을 살 총알을 확보한 겁니다. 세 번째, 주식 발행해서 돈 모으기. 우리 회사 주식 좀 사주세요 하고 직접 주식 팔아서 현금 확보. 스트래티지는 필요할 때마다 신규로 발행한 자기 회사 주식을 시장에 팔아서 자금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방식을 에이티엠 증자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시장에 조금씩 주식을 내다 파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 이렇게 조달한 약 이십억 달러로 비트코인 이만 칠천이백 개를 추가로 구매했다고 공시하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해 주주들에게 회사 지분을 더 팔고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산 거죠. 물론 주식이 늘어나면 기존 주주들 지분이 희석되는 부담이 있긴 한데 회사 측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오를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주주들도 장기적으로 이익 볼 거라고 보는 분위기입니다. 이처럼 스트래티지는 영업이익, 전환사채, 주식 발행, 삼박자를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꾸준히 모아왔어요. 그 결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만 수십만 개 들고 있는 엄청난 회사가 된 겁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 들어 스트래티지는 미국 전체 전환사채 시장의 삼십 퍼센트 자금을 혼자 빨아들이고 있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 회사가 빚을 내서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규모가 압도적이라는 뜻이죠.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비트코인으로 성공하려면 이 회사에 돈 빌려줘서 같이 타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베팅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블록체인 그라운드.
그런데 이런 전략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땐 참 좋지만 만약 가격이 크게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스트래티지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감수하고 있는 셈입니다. 주요 리스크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회계상 손실 처리. 비트코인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 회계상으로 막대한 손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실제로 스트래티지는 과거 가격 하락기에 장부상 수조 원의 손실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코인을 팔지 않았는데도 회계 규정 때문에 손실로 잡혀서 재무제표 변동성이 매우 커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마진콜 위험. 비트코인을 담보로 돈을 빌리면 가격 급락 시 마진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마진콜이란 건 쉽게 말해서 담보 가치가 떨어지면 추가 담보나 돈을 요구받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평균 매입가 대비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폭락하는 최악의 경우 스트래티지가 어쩔 수 없이 보유 비트코인을 팔아 빚을 갚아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큰 물량이 시장에 나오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충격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주가 하락 및 자금 조달 어려움.
스트래티지의 주가는 비트코인 가격과 연동되어 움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회사 주가도 덩달아 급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종의 비트코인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처럼 변동성이 큰 주식이죠. 문제는 주가가 크게 떨어지면 회사가 새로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해 돈 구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급락하면 스트래티지의 주가가 급락하고, 주가가 하락하면 추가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고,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 비트코인 매입에 차질이 생기는 악순환이 생길 위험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스트래티지를 두고 암호화폐 시장의 숨겨진 리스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반면에 세일러 회장이나 낙관론자들은 비트코인은 결국 오를 거니까 걱정 없다, 오히려 더 떨어지면 더 사면 된다 라는 입장이고요. 어느 쪽이 맞을지는 결국 시간과 시장이 알려주겠죠?
블록체인 그라운드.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포인트 하나 짚어볼까요? 비트코인 하면 흔히 trustless, 그러니까 신뢰가 필요 없는 시스템이라고들 하죠. 중앙기관을 믿을 필요 없이 블록체인 기술과 수학적 알고리즘에 의존하는 화폐니까요. 그런데 스트래티지는 그런 trustless 자산을 사들이기 위해 오히려 전통금융의 신뢰 기반 도구들을 총동원하고 있어요. 아까 이야기한 전환사채나 주식 발행 같은 것들은 모두 투자자들의 신뢰와 믿음에 기댄 자금 조달 수단이거든요. 투자자들은 이 회사가 미래에 잘 되어서 빌려준 돈을 갚거나 주식 가치가 오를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돈을 맡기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믿음의 대가로 회사에 돈을 주는 거죠. 참 아이러니하죠? 세일러 아저씨 본인도 비트코인은 누구도 믿을 필요 없는 최고의 자산이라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자기 회사 채권을 사줄 투자자들을 굳게 믿고 있는 모습이 재미있습니다. 현실에서 큰 돈을 움직이려면 완전히 신뢰를 배제하기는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일지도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보유 현황과 그 뒷이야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비트코인 초보자분들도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형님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스트래티지의 이런 행보가 대담한 혁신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위험천만한 도박이라고 보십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금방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블록체인그라운드 지미였습니다.